네, 안녕하세요. 영화 마약왕의 김진우 피디입니다. 저희 영화 상영 전에 앞서서 저희 마약왕에 출연해주신 송강호, 조정석, 배두나, 김소진, 김대명 배우님과 우민호 감독님 모시고 무대 인사 진행하겠습니다. 박수로 환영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어, 마약왕 연출 마성룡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 이 극장이 참 상당히 크네요. 또 이 큰 극장을 또 이렇게 다 채워주신 어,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마약왕 어, 신나고 즐겁게 한 어, 육 개월 가까이 어, 여기 배우분들과 열심히 찍었습니다. 어, 재밌게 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송강호입니다. 예. 어, 오늘 여러분들께서 이제 처음, 어, 저희 첫 관객분들이신데요. 어, 그, 어, 저희 영화를 선택해 주시고 찾아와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밖에 날씨도 추운데, 어, 이렇게 귀한 시간 내셨는데 영화가, 아, 우리 낮에 봤죠. 예, 기자분들하고 같이 봤는데 처음 봤는데, 아, 이게 너무 이게 뭐랄까요? 어, 한 번도 보아, 보아오지 못했던 한국 영화니까 그만큼 매력적이고 또 개성도 강하고, 어, 그래서 여러분들 이 귀한 걸음이 절대 헛되지 않고, 어, 좋은 영화에 가슴에 담고 돌아가실 거라고 믿습니다. 꼭 그렇게, 에, 여러분들 성원 부탁드리고 오늘 좋은 시간 되십시오. 예.
네, 안녕하세요. 김정아 역할을 맡은 배두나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여기 극장이 엄청나게 크네요. <laughs> 와, 그 불금인데 그리고 되게 추운데 어디 놀러 안 가시고 저희 영화 보러 와주신, 그리고 오늘 정말 일반 시사 첫날이죠? 그런데 뭐랄까 그냥 그 무대 인사보다도 좀 더 특별하게 느껴지는 게 이렇게 찾아서 보러 와주신 거잖아요. 특별히 기다렸다가. 그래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재밌게 보시길 바랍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마약왕에서 마약왕 이두삼을 쫓는, 그리고 마약 근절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열혈 검사 김인구 역을 맡은 조정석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 예. <laughs> <clears throat> 어, 여러분, 마약은 아주 나쁜 겁니다. 사회 악이죠. 예, 마약 아직도 예, 촬영한 지 굉장히 어, 벌써 어, 이 년 전, 일 년 반 전 그 정도가 됐는데도 아직도 이 캐릭터에 못 빠져나와서 어디 가면 이런 말들을 자꾸 하는 것 같아요. 마약은 절대 하면 안 된다고. 예, 마약은 근절하되 여러분, 저희 영화 마약왕은 중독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아이, 어, 멘트 나름 준비한 건데요. 네, 여러분, 여러분 저희 영화 아주 재밌는 영화니까요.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입소문 많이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마약왕에서 이두삼의 아내 성숙경 역을 맡은 배우 김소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마약왕 어, 우민호 감독님을 비롯해서 너무 좋은 스태프분들 그리고 또 너무 좋은 매력적인 배우분들과 함께 작업한 영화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기다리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어, 오늘 저도 어, 영화 봤는데요. 어, 굉장히 한 장면 한 장면 놓치지 않으려고 굉장히 긴장, 긴장하면서 영화 재밌게 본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좋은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좋은 시간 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마약왕에서 이두삼의 사촌동생 이두환 역할을 맡은 김대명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어, 이렇게 날씨도 춥고 시간도 사실 쉬운 시간이 아닌데 첫 번째 어, 관객이 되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어, 쉽지 않은 발걸음 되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화 재밌게 즐기시고요. 재밌게 보시고 나가셔서 시원한 맥주 한잔 하시면서 어, 영화 재밌었던 점 이야기 많이 나누시고 또 재밌는 마음이 남으시면 주위 분들에게 좀 마약왕 재밌더라 하면서 문자 한 세 개씩만 예, 나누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주말 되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차렷 인사.